세븐나이츠 리버스 이번 영상은 캐릭터 1tier 등급표 정리해봤습니다. 신캐 카일과 아킬라를 포함한 최신 버전이고 장비 세팅도 당연히 포함을 시켜봤고요. 전설과 희귀 영웅은 6초월 기준, 구세븐나이츠는 0에서 2초월 기준으로 PVP와 PVE 범용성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자, 우선 PVE 필수 딜러 파스칼, 세인, 에스파다, 루리, 타카, 미오, 그리고 유리, 비담, 주피. 딜러는 아니지만 비스킷까지 포함시켜봤는데 하나씩 알아보면 우선 파스칼은 모든 PVE에 다 쓸 수가 있죠. 자체 버프 단일 딜러로 가장 강력한 한방딜이 나오는데 모든 보스전 단일 딜러가 필요할 때 가장 먼저 사용을 해야 되고, 비스킷과 함께 활용할 때는 약공 100% 조건 맞추는 게 역시 중요. 다음은 세인, 모든 PVE 보스전에 활용할 수 있고 자체 버프 단일 물리 딜러로 레이드 이외에 필요할 때 역시 사용이 가능하죠. 비스킷과 함께 활용하면 약공 100% 조건 맞추는 게 좋고, 에스파다도 마찬가지 우망 보스전과 강리 원정대에서 쓸 수 있는데 자체 버프 단일 딜러로 우망 전용 캐릭 있죠. 루리는 공성전과 강리 원정대에 쓸 수 있는데 적군 3인 공격으로 공성전 마법 핵심 딜러죠. 강리 원정대에서 마찬가지. 타카 같은 경우도 공성전과 강리 원정대 쓸 수 있고 3인 물리 딜러로 적 받는 물리 피해 증가와 자체 버프 효과들까지 대체가 불가능하죠. 미오는 공성전과 강리 원정대 쓸 수 있는데 적군 3인 공격으로 공성전, 강리 원정대 마법 핵심 딜러 겸 마법 취약 디버프에 약공 피증 버프까지 있죠. 초월이 높을수록 무조건 사용하는 게 좋고, 다음 유리는 강리 원정대에서 최근에 쓰고 있는데 적군 1인 공격으로 강리 원정대 태호전에서 2라운드 필수 딜러죠. 현재는 대체가 없습니다. 추후에 다른 전설 캐릭이 나오면 대체될 수도 있긴 한데, 비담은 강리 원정대에서 쓸 수 있고 적군 3인 공격으로 강리 원정대 카르마전에서 쓰죠. 2라운드 필수 딜러로 마찬가지로 현재 대체가 없습니다. 그리고 주피 강리 원정대에 쓰는데 적군 1인 공격으로 강리 원정대 카일전에서 필수 딜러죠. 마찬가지로 대체가 없고 데미지 생존에 따라서 1라운드에 배치하거나 혹은 2라운드에 배치하기도 하죠. 그리고 비스킷 같은 경우 공성전, 레이드, 강리 원정대 다 쓸 수 있죠. 아군 보스 피증과 약공확률 증가, 5인 딜 감쇄까지 모든 보스전에서 핵심 서포트 역할 뺄 수가 없습니다. 자, 다음은 국가권력급 티어에 카일, 리나, 연희, 멜키르, 콜트, 플라튼, 파이, 주리로 지정해봤는데요. 카일 나오자마자 국가권력급입니다. 사용처는 레이드 제외 모든 PVE와 PVP에 다 쓸 수 있고 뽑기 우선순위는 위시, 픽업, 리셋 전부 다 0순위, 최종 6초월까지 꼭 추천드리고요. 장비 세트는 세 가지로 나뉘는데 속공이 조금 중요하기도 하고요. 능력에 따라서 골라서 쓰시면 될 것 같고, PVE, PVP 핵심 컨텐츠 메인 광역 딜러로 테오를 밀어내고 이제 거의 모든 곳을 압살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공성전에서도 9점 딜이 나왔는데 픽업 기한 내에 무조건 뽑고 사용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칼 관련 영상도 많이 올려놨으니까 요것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리나는 모든 PVE와 PVP 방덱에 쓰이죠. 아군전체 힐러면서 효과저항 증가, 피해량 증가, 치명타 피해량 증가 버프까지, 적군에게는 반각 디버프까지 평생 쓰는 캐릭이죠. 말할 필요가 없고, 연희는 레이드제의 모든 PVE와 PVP에 다 쓸 수 있는데 아군 전체 마법 공격 증가 버프에 적군, 광역 범위 딜에 수면 CC까지 대체 불가능한 마법 핵심 딜러죠. 멜키르는 보스전 제외 모든 PVE와 PVP에 다 쓸 수 있고 적군 효과전 감소에 마력 역류 디버프, 기절 CC, 딜러 다음으로 역시 중요한 캐릭인데 특히나 악몽과 무탑 뚫기에 최적화가 되어 있죠. 콜트 같은 경우 PVP 모든 곳에 쓸 수 있는데 모든 아군에게 효과 적중 증가에 자신에게 위장, 폭탄 조건부 딜러로 공덱뿐만 아니라 마덱, 방덱, PVP 범용성이 굉장히 좋고 칼 출시로 더욱더 픽률이 오르고 있습니다. 플라트는 모든 PVP와 일부 PVE에도 쓸 수 있는데 생명력 회복 탱커면서 고정 데미지 딜러죠. 적군에게는 생명 전환 스킬까지 방덱, 공덱, 마덱까지 모든 덱 핵심 탱커로 활용이 되고 PVP에서는 거의 대체가 불가능합니다. 공덱 메타에서도 현재 꾸준하게 자리를 또 지키고 있어요. 파이는 일부 PVE와 PVP 공덱에 쓸 수 있는데 적군 물리치약, 광각, 화상 캐릭으로 칼 공덱에서 절대 뺄 수 없는 서포터입니다. 대체도 거의 불가능하고요. 초월에 따라 메인 딜러급의 데미지도 기대할 수가 있죠. 주리는 PVE, 시련, 무타, 모험, 강림원정대까지 쓸 수 있고 그리고 모든 PVP에 쓸 수 있는데 적군 영멸, 반각, 디버프 캐릭으로 퓨어 마덱, 플라튼 마덱, 심지어 지금 카일 공덱까지도 사용이 가능한데 현재 결투장에서 가장 사기 같고요. 앞으로도 이 영멸이라는 능력 때문에 좀 많이 골치가 아플 것 같아요. 0티어, 테오, 델론즈, 루디, 바네사, 카르마, 로지, 린, 카구라로 지정해봤는데 우선 테오 드디어 한 단계 떨어졌습니다. 사용처는 모험, 무타, PVP 총력전과 길드전에 쓸 수 있고 원래는 핵심 컨텐츠 메인 광역 딜러에서 이제 카일 등장으로 모든 곳에서 사실 대체가 되고 있고요. 출시 이후에 처음으로 한 단계 티어가 하락했는데 공덱 2팀 필요한 곳이라든지 모험, 쫄작 등에는 여전히 괜찮긴 하죠. 델론즈는 일부 PVE와 PVP 공덱에 쓸 수 있죠. 아군전체 물리 피해량 증가 버프에 적군 침묵 CC, 물리 딜러 앞줄 버퍼면서 서브 딜러로 활용이 가능하고 역시나 오픈 때부터 꾸준하게 공덱의 핵심 파츠로 지금 칼 메타에서도 앞라인에 자리 잡고 있거든요. 루디는 일부 PVE와 방어덱 PVP에 쓸 수 있죠. 아군 전체 방어력 증가, 링크, 디버프 해제 버퍼로 전체적인 아군 유지를 올려주는 탱커이기 때문에 방덱의 핵심이죠. 대체가 안되고 바네사는 모험과 무타 PVP에 쓸 수 있는데 적군 전체 반각, 쿨타임 증가, 석화 CC, PVE, PVP 상황에 따라 모두 사용 가능한 debuffer 겸 서브 딜러, 심지어 칼 공덱 앞라인에서도 쓸 수가 있습니다. 다음 카르마는 PVP 모든 곳 방어덱에 쓰이죠. 아군 만능형 피해량 증가의 전체 감쇄 버프, 적군에게는 조건부로 피해량 감소 디버프에 자신 막경률 탱킹, 방덱의 핵심, 딜탱 힐까지 모두 가능한 범용성 캐릭. 로지는 모험과 무타, PVP 서브덱에 쓸 수 있죠. 적군에게는 즉사 CC와 턴강, 아군 만능형과 방어형에는 효과 적용 증가, 부활 능력까지 즉사덱, 방어덱 쪽에 서포터로 활용이 가능하죠. 린 같은 경우 모험, 무타, PVE, PVP 마덱에 쓸 수 있는데 적군 광역 범위 딜에 조건부 쿨타임 초기화가 있는 누적 딜러죠. 최근에 뭐 실베스타라든지 주리 등의 고성능 캐릭에 조금씩 밀리고 있는 추세긴 합니다. 많은 분들이 뭐 버프를 해달라 이런 얘기도 있는데 홀란도 사실 상대 약공으로 value가 좀 많이 하락을 했고 한 단계 tier가 떨어지긴 했습니다. 다음 카구라는 모든 PVP와 일부 모험과 무탑에 쓸 수 있죠. 아군 공격형 만능형에게 치피 증가, 물리 피해량 증가 버프하면서 적군에게는 물리치야, 회복 감소 debuff까지 속화 CC도 걸고요. 공덱의 핵심 parts로 카일과 세트로 무조건 꼭 써야 됩니다. 다음 1tier에 에이스, 크리스, 녹스, 앨리스, 실베스타, 아일린, 유신, 오를리, 아멜리아, 그리고 아킬라로 지정해봤는데요. 우선 에이스는 모험과 PVP 공덱에 쓸 수 있죠. 적군 전체, 반각, 물리치약, 반응 회복량 감소, 아군 뭐 debuff 제거도 있고 필요할 때 간혹 활용할 수가 있죠. 크리스, 녹스는 일부 PVE와 PVP 총력전에 쓸 수 있죠. 적군 즉사 CC 캐릭으로 뭐 PVE, 악몽, 무탑에서 활용도가 좋고 총력전 5팀 때도 역시 꾸준하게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아킬라 등장으로 녹스가 조금 빠질 수도 있긴 한데 우선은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앨리스는 일부 PVE와 PVP 모든 곳 방어덱 쪽에 쓰이죠. 아군전체 방어력 증가 회복 능력으로 총력전, 결투장 방덱 쪽, 즉사덱 쪽에 활용이 가능합니다. 실베스타는 결투장, 총력전, 길드전에 쓸 수 있고 적군 턴제 버프 감소의 연쇄 공격으로 PVP 마덱의 유지력 딜러로 사용이 가능하죠. 아일린은 레이드조의 모든 PVE와 PVP 공덱 쪽에 같이 쓰는데 아군전체 물리공격 증가 buff에 적군 감전 CC로 효율이 좋긴 한데 공덱 parts로 사실 좋지만 자리가 조금 부족하긴 하거든요. 공격형들이 너무 많아서 심지어 뭐 줄이라든지 반에서 놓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tier가 한 단계 하락하긴 했습니다. 유신은 일부 PVE와 모든 PVP에 쓸 수 있고 아군전체 효과 적중 증가 buff하면서 적군 회복량 감소 마비 CC 역할로 PVE clear 단계에서 CC가 필요할 때 좋고 결투장 공덱 마덱 쪽 서브 역할로도 활용이 가능하죠. 오를리는 결투장 총력전 길드전을 쓸 수 있는데 아군 마법형 shield 무효와 치확 치피 buff에 debuff 해제까지, 적군 3인에게는 buff 해제, 반각 debuff까지 있죠. 마덱 전용 유지력 서포터로 결장에서는 픽률이 좀 낮긴 하지만 총력전에서는 많이 쓰이긴 합니다. 아멜리아는 길드전, 결투장, 총격전에 쓸 수 있고 아군 조건부 shield의 debuff 해제, 적군 3인이 회복 불가, 생명력 전환, 뭐 진탕 CC까지 플라튼이라든지 방덱 저격 캐릭으로 효율이 무조건 나오긴 하죠. 아킬라 신캐, 모험, 무타, PVP 서브덱에 쓸 수 있는데 적군 즉사 CC의 즉사 턴 감소, 아군에게는 링크 shield 능력으로 즉사덱, 방어덱 쪽에 서포터로 활용이 가능하죠. 결투장 주력 pick으로는 사실 지금은 조금 무리가 있어 보이긴 합니다. 다음 1.5 tier 제이브, 니아, 스파이크, 리, 레이첼, 지크로 지정해봤는데요. 제이브는 PVP 총력전에 주로 쓰고 화상 기절 CC 광역 딜러로 방덱 서브 딜러로만 쓰는데 최근에 칼 공덱 상대로 결투장에서도 조금 연구가 되고 있긴 합니다. 니아는 총력전에 쓸 수 있고 적군 쿨증 감전 CC로 로즈와 함께 쓸 때 포텐이 높죠. 결투장보다는 총력전, 길드전에서 많이 쓰고 스파이크는 일부 PVP와 성장 던전에 쓸 수 있죠.
아군전체 효과 저항 증가, 단일 광역 빙결 CC 역할, 총격전 길드전에 뭐 거의 쓰이는데, B는 공성전 시련의 탑 무탑에 쓸 수 있죠. 자신 도발과 물리 면역으로 필요시에 활용이 가능하고, 레이첼은 공성전 레이드, 성장던전, 강림원정대까지 대부분 다 쓸 수 있는데 아군 약공확률 증가에 적군 피해량 감소, 반가, 공격력 감소, 물리치야 어느정도 서브 딜도 나오고요. 핵심 debuffer로 활용이 가능하죠. 지크는 공성전 레이드, 성장던전, 강림원정대 쓸 수 있고 아군 기절 면역과 물리공격 증가, 회복 능력까지 적군에게는 피해량 감소 있죠. 면역뿐만 아니라 강림원정대 서브 딜러로도 최근에는 좀 많이 활용이 됩니다. 다음 2tier에 아라곤, 발리스타, 벨리카, 루, 클라한, 챈슬러로 지정해봤는데, 아라곤은 고초월시 총력전 길드전에서 방어적인 덱 쪽에 사용이 가능하죠. 3인 공격의 기절, 취향에 따라서 쓰는 편. 발리스타는 위장 협공 서브 딜러로 결정 메인보다는 총력전 길드전에서 이제 고초월일 때만 주로 활용을 하고, 벨리카는 무탑 실현용으로 리메이크가 되긴 했지만 자리가 없습니다. 조합용이 맞는 것 같고, 룩은 막경률 증가 패시브가 있는 탱커죠. 현재는 총력전에서만 간혹 활용이 되고, 클라는 쫄작 캐릭으로 뭐 속도가 진짜 빠르긴 한데 사실 카일도 쫄작이 되더라고요. 속도도 엄청 빨라서 그마저도 밀리고 있긴 합니다. 클라한이. 챈슬러는 적군 공격 쪽에 있어서 debuffer 캐릭으로 메인 덱보다는 길드전에서 주로 활용을 하죠. 그리고 마지막 대체 불가능 면역 캐릭터 블랙로즈, 데이지, 카론, 루시, 빅토리아, 진, 풍연, 클로에, 레오, 에반, 유이, 타라까지 추가를 시켜봤는데요. 블랙로즈, 데이지, 카론은 우망레이드 필수 서포터들이죠. 석화, 출혈 면역에 쫄제거 유지력까지. 데이지가 나오면서 블랙로즈는 사실 대체되고 있고 이제 뭐 빼도 되긴 하죠 사실. 그리고 루시, 빅토리아는 강철의 포식자 레이드 필수 서포터들이죠. 중독 면역, 마비 면역으로 대체가 없고 생존 잘되게 세팅해주는 게 중요하고요. 진, 풍연, 클로에, 레오는 성장던전, 공성전, 무탑, 악몽에서 쓸 수 있는데 뭐 관련 CC 면역이 필요할 때 각각 침묵, 빙결, 감전, 즉사 면역이기 때문에 활용하면 좋고, 진풍연 같은 경우에는 딜러 세팅도 많이 하죠. 뭐 복수자라든지 암살자로 치확 최대한 올려주는 게 좋고, 에반과 유이는 레이드, 공성전, 성장, 던전 초반부에 좀 쓰죠. 각각 기절, 화상 면역으로 탱커 힐러죠. 초반부에는 사실 대체가 없을 정도로 좋았는데 현재는 저항 캐릭으로만 거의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사라는 강림원정대에 쓸 수 있는데 아군전체 수면 면역으로 강림원정대 연희 전용 필수 서포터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끝으로 종합 티어표로 정리해봤습니다. 캐릭터 워낙 많아졌는데 PVE 필수 딜러, 국가권력급 0티어, 1티어, 1.5티어, 2티어, 대체불가 면역 캐릭까지 이렇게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최신 티어표 이렇게 정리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 is lay here next to you.